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오늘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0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2쪽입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대장의 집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다 하더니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창세기 40장 말씀입니다. 이 창세기 40장 말씀 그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요셉이 애굽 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 애굽 왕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을 요셉이 갇힌 그 옥에서 만나게 되죠. 이 두 사람이 꿈을 꾸는데 그 꿈을 해석할 자가 없을 때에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리하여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직위를 회복하였고 떡 굽는 관원장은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술 맡은 관원장이 관직이 회복되었을 때에 안타깝게도 요셉의 부탁을 잊어버리고 요셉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그 내용이 오늘 창세기 40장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순간마다 안전장치를 준비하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수 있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 옥이라는 단어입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감옥을 옥이라고 표현하죠. 39장 20절 말씀 그리고 40장 3절 말씀에 보면 옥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리고 오늘 40장 15절 말씀에도 하반절에 보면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옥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39장 20절, 40장 3절에서 말하는 이 옥이라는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와 15절에서 말하는 이 옥이라는 단어가 가리키는 그 원어는 다르게 사용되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똑같이 옥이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그 원어는 다르다는 거죠.
3절 말씀에서 이 옥이라는 단어는 핫소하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냥 둥근 집, 건물로서의 감옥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15절에서 말하는 이 옥이라는 단어는 히브리 원어 성경에 보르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보르라는 단어는 구덩이라는 뜻이죠. 즉 감옥을 구덩이로 표현하면서 요셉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이 억울한 처지를 하소연하듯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옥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요셉은 억울한 일을 계속 겪고 있다, 마치 자신의 인생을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40장에 이르기까지 요셉의 인생을 보면 요셉은 계속해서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불행한 상황으로 계속 던져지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팔려서 보디발의 집에 종이 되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기까지 했습니다. 꿈을 해석해준 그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보면서 요셉은 계속해서 구덩이로 구덩이로 던져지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든 순간 모든 상황마다 요셉을 지키려는 안전장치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자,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 형들에 의해 구덩이에 던져졌을 때에 그 구덩이는 어떤 구덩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까? 물이 없는 빈 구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구덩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살리기 위한 그 계획이 있었음을 가리키는 표현인 것이죠. 노예로 팔려 보디발의 종이 되었을 때에 그 종으로서 비참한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인정받게 하시고 보디발 집의 가정 총무가 되게 하셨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을 때는 어떠했나요? 간수장의 은혜를 입고 애굽 왕의 유력 인사를 만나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꿈을 해석해준 술 맡은 관원장의 은혜를 잊어버렸을 때에, 그러나 이 사건은 결정적인 순간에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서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었던 것이죠. 이처럼 요셉은 계속해서 구덩이에 던져지는 것과 같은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과 순간에 안전장치를 준비하셔서 요셉의 인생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어도 구덩이에 던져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심을 확신하십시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안전장치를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은혜의 장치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의 삶을 완전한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기 위해서, 인도하시기 위해서 준비해 놓으셨던 그런 안전장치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인생의 순간마다 안전장치를 준비해 놓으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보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머리를 들다라는 구절입니다. 13절 말씀 보시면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이렇게 말씀하죠. 20절에도 이 표현이 반복됩니다. 20절 하반절에 보면 머리를 들게 하니라. 머리를 들다라는 표현을 살펴보기 전에 머리를 숙이다라는 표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언제 머리를 숙입니까? 힘들 때, 고난이 있을 때, 두려움이 있고 위기가 있고 절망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머리를 들다라는 표현, 이 머리를 언제 들게 됩니까? 힘이 날 때, 회복될 때, 기대했던 소망이 이루어질 때에, 그럴 때 머리를 드는 것이지요. 치욕당하고 있는 사람의 신분 혹은 명예가 회복될 때에, 원상태로 회복될 때에 우리는 머리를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머리를 들다라는 표현은 회복을 가리키는 그런 표현입니다. 실제로 이 머리를 들다라는 표현을 요셉이 하고 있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이 회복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의 머리가 들려지는 것은 나아가서 요셉의 머리도 들려지게 될 것이라는 요셉의 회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머리를 들게 하심으로 하나님 택한 백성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3편 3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주님은 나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삶을 회복시키시고 내 인생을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내 삶을 하나님의 풍성하심으로 채우셔서 내가 고개 숙인 인생이 아니라 머리를 들고 다닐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의 머리를 들게 주셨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심으로 그의 모든 고난과 치욕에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회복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머리를 들게 하신 하나님, 요셉의 머리를 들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회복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힘든 시절을 보내고 있죠. 경제적인 어려움과 이 마음의 어려움들, 사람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심지어 가족들에게도 다 말할 수 없는 그런 아픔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이 시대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입니다. 오늘 머리를 들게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요셉의 인생에 역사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회복의 은혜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사인인 줄로 믿습니다. 회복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그 시간을 기대하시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자, 본문을 보십시오. 술 맡은 관원장의 지위가 회복되었을 때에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제 됐다. 이제 나는 이 억울함에서 풀려날 것이다. 이 감옥에서 풀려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와 소망으로 가득 찼지 않았을까요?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내가 해석해주고 그 사람이 회복되었으니 이제 나는 모든 이 어려움의 자리에서, 이 구덩이에서 회복될 것이라는 소망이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 본문 23절 말씀에 보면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요셉을 잊어버린 시간이 거의 2년 정도나 되었습니다. 이 2년의 시간을 옥에서 보내는 요셉의 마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우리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이제 회복이 되었고 바로에게 요셉의 이야기를 전해 주어서 요셉이 금방 풀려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요셉이 생각했던 최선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지금 당장 풀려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이 나중에 바로의 꿈을 해석해주고 바로의 신임을 얻어서 애굽 왕의 총리가 되게 하는 것, 이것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최선의 계획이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요셉의 생각은 금방 풀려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깊고 넓습니다. 우리 인생을 더 멀리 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고 싶었던 것은 지금 당장의 무죄 방면이 아니라 왕 앞에 서는 것, 바로 왕 앞에 서는 것이 요셉에게 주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때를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지요. 생각지도 못한 구덩이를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셉에게 최선의 삶을 주시기 위해서 좀 더 기다리면서 요셉의 아픔을 지켜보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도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픔을 잠시 지켜보시면서 결국에는 최선의 때에 더 놀라운 것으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바라보면서 지금의 어려움을 지금의 아픔을 함께 바라보시면서 최선의 때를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하나님 앞에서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지금의 어려움을 잘 극복하시고 그 믿음으로 지금의 위기를 잘 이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지금도 바라보시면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 중에 붙들고 그 주님과 함께 오늘도 동행하며 믿음의 길 온전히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셔서 결국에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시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복주심의 은혜를 누리면서 행복한 믿음의 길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창세기 40장 말씀을 통하여서 요셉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도 베풀어졌고 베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모든 요셉의 인생의 순간마다 안전장치를 통하여 그를 인도하셨고 또 그의 머리를 들게 하심으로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으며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우리보다 앞서 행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승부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 속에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